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차시에서는 지난 차시에 이어서 Flutter의 기본적인 레이아웃 컨셉에 대해 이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row와 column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 축의 사이즈와 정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 후에는 main axis size, main axis alignment, cross axis alignment property까지 여러 가지 속성들까지 살펴봤었는데요. 그 이후에 이어지는 flexible widget부터 쭉 이렇게 쭉쭉 이어지는 위젯들에 대해서도 오늘 한번 살펴볼 수 있는 만큼 살펴볼 수 있도록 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flexible widget부터 살펴볼까요? 이제 지난 시간까지 살펴본 것처럼 main axis alignment와 cross axis alignment property 같은 경우에는 row와 column widget이 어떻게 위치하는지를, 배치하는지를 이렇게 속성을 좌우하게 됩니다. Row와 column은 일단 고정된 크기에 배치를 하게 되고요. 그렇게 고정된 크기의 위젯들은 배치된 후에 스스로 크기를 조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flexible하지 않은 것으로 보통은 간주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flexible이라는 widget을 wrapping한다고 하죠. 이렇게 겉에 씌움으로써 그 크기를 조정할 수 있다라고 하죠. 한번 볼까요? 이게 그 무엇보다도 눈으로 직접 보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빠르기 때문에 눈으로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The fit properties set the flexible widgets to their preferred size. Change both fit values to the flex fit tight. 지금은 loose fit으로 적용을 해놨고요. 한번 tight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타이트하게 적용을 하면요. 이렇게 완전 타이트하게 꽉 들어찰 수 있도록 flexible widget이 작동을 한 거 보이세요? 지금 원래는 blue box가 3개가 위치해 있었는데 그 중에 2개에만 이렇게 flexible widget을 씌워봤어요. 근데 만약 flex fit을 그냥 loose로 설정한 경우에는 기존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었죠. 그런데 이걸 완전 fit하게 채워달라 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이렇게 fit하게 아, fit이 아니고 tight죠. 타이트하게 채워달라라는 속성을 부여하는 순간 이렇게 꽉 채워지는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flexible은 정말 위에서 서술한 대로 이렇게 고정 크기로 정해져 있던 위젯을 이렇게 영역을 여유롭게 침범할 수도 있게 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위에 row column이랑 이제 main axis alignment 등등을 설명할 때는 제가 코드를 먼저 해석하고 결과를 보여드리는 형식으로, 결과를 상상한 후에 보여드리는 형식으로 차근차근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후의 위젯들에서는 한번 거꾸로 동작을 본 후에 이 코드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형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Expanded widget. Expanded widget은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 위젯인지 또 한번 눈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면 Notice how row contains extra space on its main axis. Wrap the second blue box widget in an expanded widget. 이 두 번째 blue box를 expand로 한번 확장시켜 보래요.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그냥 row에 blue box 3개 넣어놓은 거랑 똑같은데 어떠한 변화가 생길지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드가 들어왔죠? 실행을 해보면 오, 가운데 있는 blue box가 확장이 되었네요. 말 그대로 expand 자체가 확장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게 확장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flexible과 비슷하게 expanded widget도 다른 위젯을 감싸게 되고 그 widget을 extra space를 채우도록, 남는 공간을 채우도록 강제한대요. 그러면 여기 써있죠. 딱 궁금한 게 생기잖아요. flexible이랑 expanded랑 차이가 도대체 뭐냐. Flexible은 row나 column의 크기를 재조정하는 데 쓰이고요. 그렇게 하면은 부모 위젯이 늘 이제 트리 구조로 존재를 하는데 그 부모 위젯과의 관계를 크기를 유지하면서 자식 위젯의 간격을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잠시만요.
네. Expanded 같은 경우는 자식 위젯의 제약 조건, constraint를 변경해 가면서 이제 empty space를 채운다. 이게 차이가 되는 거죠. 세 번째는 sized box widget입니다. 여러분, 보통 여기 blue box를 구성하고 있는 컨테이너를 보시면 가로폭과 세로폭을 설정을 하고 그만큼 박스 공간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Sized box도 컨테이너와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한데 차이점이 있다면 이 sized box 자체에는 decoration 속성이 없다는 거? 그 정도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영역, 어느 정도 영역 안에 영역을 차지해라 라는 명령을 하고 싶다거나 어느 영역을 차지하는 공간을 딱 save하고 싶을 때, 그럴 때 sized box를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정확한 치수를 여러분이 알고 있을 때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가요? 이 blue box를 감싸고 있는데 이 sized box가 width가 100이니까 blue box가 원래는 50, 50짜리였는데도 sized box의 크기에 맞추어 탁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여기를 뭐 넉넉히 200으로 늘려본다고 하면 쭉 늘어날 것이고요. 만약 height도 줘볼까요? 원래는 50이었는데 height를 100으로 줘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또 늘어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도 저처럼 궁금하면 직접 넣어보시고 그 넣은 것에 대한 결과값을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바로바로 아웃풋이 나오기 때문에 학습에도 큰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spacer widget입니다. Spacer는 위젯과 위젯 사이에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위젯이라고 해요. 제가 방금 sized box 설명드릴 때 어떤 특정한 사이즈의 공간을 미리 확보하고 싶거나 그만큼의 공간을 비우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은 위젯이라고 말씀드렸는데 spacer도 그 용도는 굉장히 비슷합니다.
둘이 차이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 번 더 보겠습니다. Spacer 같은 경우는 flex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여기서 다른 spacer 추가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은지 궁금하지 않니? 라고 물어봐 줬으니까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Flex 값이 똑같은 한 이 공간 잡아먹는 양이 똑같구나를 볼 수가 있고요. 하나를 2로 키워보면 한쪽이 좀 더 딱 두 배로 이렇게 space를 잡아먹고 있구나를 느낄 수가 있죠. 다음 위젯은 우리와 익숙한 텍스트 위젯입니다. 텍스트 위젯에서는 말 그대로 텍스트를 우리에게 디스플레이 해주겠죠. 일단 아웃풋을 한번 보고 이 hey hey hey가 도대체 어떻게 꾸려진 아이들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보지 않고도, 왼쪽의 화면을 보지 않고도 이 hey hey hey가 각각 적용된 텍스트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텍스트에 적용된 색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그렇다는 건 이 텍스트가 다 한 문장 안에 속해 있지는 않다는 걸 뜻하고, 그 말인즉슨 이게 각각의 위젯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 위젯들이 row에 들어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렇게 하고 보면 그 생각 그대로 row 안에 텍스트 위젯 3개가 들어있구나를 볼 수가 있고요. Row에 들어있는 순서는 왼쪽부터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hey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한번 체크해 주셔야 될 게 Flutter에서는 텍스트에 색깔을 입히고 싶을 때 뭔가 기존의 HTML이나 CSS에 익숙하셨던 분들과는 조금 거리감이 있을 만한 문법이긴 한데 텍스트 위젯 안에 속성으로 그 스타일 자체도 위젯으로 줘요. 여기가 약간 그동안의 언어들과 느낌이 달라지는 부분이랄까 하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각각의 위젯들 안에 각각의 위젯을 꾸미는 위젯이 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개별적인 styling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아셨죠?
여기서 뭐 단순히 내가 두 번째 헤이에 컬러를 바꿔보고 또 폰트 사이즈도 바꿔보고 싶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그냥 이 친구만 단순히 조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Yellow로도 바꿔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셨죠? 이렇게 텍스트조차도 위젯이고 그 텍스트는 한 텍스트에 들어있는 구간마다 스타일을 적용하는 것이 가능하다. 물론 테마를 통해 전체 적용하는 방법도 여러분께서 고려를 하실 수가 있어요. 테마에 대한 이야기는 앞으로 진행될 codelab에서 제가 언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다음은 아이콘 위젯이에요. 아이콘 위젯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material 아이콘들이 이미 내장이 되어 있어. 아이고. 네, material 아이콘들이 이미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material 아이콘들을 여러분께서 가감없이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기 한번 가서 구경을 하고 옵시다. 이렇게 icons 클래스 보시면 이렇게 수많은 아이콘들이 사전 정의가 되어 있고 우리는 필요할 때마다 뭐 음표 아이콘이 필요하다 하면 오디오 트랙 이렇게 딱 점 찍고 가져오면 되고요. 정말 수많은 아이콘들, 여기 옆에 스크롤 크기 보이시죠? 정말 수많은 디자인의 아이콘들, 이미 수많은 연구를 거듭하여 이렇게 탄생된 많은 아이콘들이 있으니까 저희는 이런 것들을 가져다 쓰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콘들을, 이 아이콘의 이름은 위젯라고 하네요. 여기 미션들을 주고 있네요. Row should have three children 하니까 three children을 한번 줘볼까요? 그 색깔은 green으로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 지금 제가 활용하고 있는 이 페이지 자체가 여러분들이 직접 만져보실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위젯들은 앞으로도 정말 많이 사용될 위젯이라서 이렇게 따로 빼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더욱더 친해지시고 더욱더 오히려 실제 코드 단에서 테스트 해보시기 조금 번거로우실 때 이 화면을 활용해 보시는 방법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이콘 위젯까지 살펴봤고요. 다음은 이미지 위젯입니다. 이미지를 Flutter 앱에 어떻게 첨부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궁금하셨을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예시가 될 것 같아요. 이미지를 네트워크에서 따오는 경우에는 단순히 그 네트워크 이미지 주소만 따오면 되거든요. 이미지 다운로드 URL 복사 하시면 돼서 그 복사한 URL을 그대로 집어 넣어 주시기만 하면 이렇게 Flutter 내에 사진도 간단하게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위젯들을 오늘은 조금 더 빠르게 살펴보았는데요. 이 위젯들을 바탕으로 한번 그 위젯을 과연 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테스트를 아래에서 진행해 볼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한번 개인적으로 진행해 주시고 제가 다음 영상을 통해 한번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